약간 이렇게 하면은 막
왜 이렇게 하던데? 어, 작으시네 생각보다.
키가 작으니까. Welcome to 빅마카세! Welcome to 빅마카세! 행복한 오마 어, 빅마카세를 <laughs> 수빙수와 함께 나눠요. 오늘 스타일도 조금 달라진 빅마카세! <laughs> 우리 고객님께서 저를 보고 좀 웃고 계시거든요. 제가 이 고객님 정말 찐팬이라 연습해온 게 있거든요. Run the world, girls! Run the world, girls! Run the, run the world, girls!
twerking을 그렇게 하신다고요?
와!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엉덩이.
어허? Oh my gosh! Oh my gosh! 아, 나 진짜 못해! 눌러, 빼, 눌러, 빼,
빼요. 빼. 그렇지. 그다음 눌러. 그렇지. 빼요. 그렇지. 그걸 시작. 눌러 빼. 눌러 빼. 눌러 빼. 눌러 빼.
눌러 빼, 눌러 빼, 눌러 빼. 자, 가비님의 승리! 자, yeah, she finally here.
Yeah. Yeah. Here. I'm here.
<laughs> Wow.
우리가 사실 봐야 할 이유가 있었어.
예.
왜냐면 우리가 너무 닮았다고 얘기를 많이 하니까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아, 그니까.
실제로 또 이렇게 같은 프레임에 있는 거를 또 이렇게 보고 싶기도 하고.
Wow.
우리 이거 한번 해볼까요?
어, wow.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두루둥둥 두루둥둥 두루루루루 두루둥. Wow, I'm honored to be here.
<laughs> 어 궁금해. 어 궁금해.
I'm honored to be here. 제가 오늘 준비하겠습니다.
어머가 어떤 거죠?
Please wait. Um. Oh shit. 아, 나 이거 진짜.
Oh shit.
The five, six, seven, eight. Dance Gorilla Carina. 미친 텐션의 소유자이며 멋지고 당당한 모습으로 퀸 가비 캘리포니아 핫걸이라고 불려지는 악마의 수타성 댄스게 터키 아이스크림 가비님을 모셨습니다.
Hi guys. Wow. Yeah. Hi. <laughs> 영어가 짧아요. 할 줄 아는 영어가 별로 없어요. 계속 돌려요.
생선 손질할 각오를 하셨습니까?
저는 사실 먹으러 온 게 아니라 또 사부님으로서 모시러 온 겁니다. 제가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요.
오!
네. 수빙수님 채널을 통해서 너무 많이 봤는데 너무 재밌다 이거 회손질하는 거.
네네네네.
나 이 기회를 통해서 수빙수님 채널에 꼭 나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때마침 우리가 같은 건물인 거야.
네네네. 우리 같은 건물인 거야. 우리 이웃사촌이에요.
같은 건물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운명이 나에게 말하는 거지. 연락하거라 이렇게.
네네. 그래서 제가 오늘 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생선 손질! Let's go!
Let's go!
Yes!
I'm ready, I'm ready, I'm ready!
와, 나 이거 이걸 입어보다니.
Yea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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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그냥 생선 손질하지 말까? 아, 오시는 기념으로다가 제가 진짜 특별하게 준비한 생선이 있어요. 아, 가비님을 딱 보면 떠오르는 생선이 딱 이거였어. 자, the 생선 is here. 야, 갑니다. 어, 잠깐만, 얘, 잠깐만.
괜찮겠지? 괜찮아요?
자, 자, 아, this is 가비's 물고기 있는 바로 강담돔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Leopard 강담돔.
강담돔. 처음이에요, 돔. 처음 먹어봐요.
돔 처음이에요? 오, 얘, <laughs> 얘 으르렁거려요.
이 소리도 내. 어머, 어머, 이 소리도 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약간 이렇게 하면은 막 우와, 쏘, 쏘. 오케이, 저, 저, 저. 이거 좀 비싸, 이거 비싸.
비싸요?
이거 키로에 육만 얼마더라고. 나, 나도 깜짝 놀랐어. 보내드린 다음에 같이 한번 썸네일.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The Gabby's 물고기 is 강담돔. 아, 이거 너무 깜찍한데? Wow, shit! Wow, shit! 야야야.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썸네일 한번 찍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미 찍고 계셨네요, 이쪽에서.
예, 예.
멋진 포즈는 또 나 가비님한테 배워야 되잖아.
아, 어려워야 돼요, 포즈는. 들어서 괜찮을까요?
어, 야? 어, 이런 느낌 되게 좋다.
이렇게?
야? 나이스.
예.
그러면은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요.
네. 네.
얘 뭐가 이렇게 쫙 떼줘야 돼요.
네.
이제 생선 종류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네.
옆 지느러미, 밑 지느러미 밑으로 쭉쭉쭉 내려가주는 거, 이렇게.
역시 그럼.
<laughs> 침 놓으시는 건 아니죠? 네. Yes. 아, 어, 근데 칼질 왜 이렇게 잘하심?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손에 칼이 잘 맞는 것 같아. 네. 칼 잘 맞는 사람이 있어요. 오!
음.
<laughs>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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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나이스! 머가리가 떨어지면은 이 의식을 해드려야죠.
네. 아하. 오케이. 네.
강담돔 머가리!
아, 이거! 이거 말씀하시는 거군요?
<laughs> 네네네네네. 강담돔 머가리! 솔 같은 거에다가 이제 해가지고 만약에 노동요 한다 그러면 비치 나는 솔로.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여기 지금 제가 지금 낭비하고 있는 거죠, 이 살들.
여기 그렇기는 한데. <laughs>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가운데 이게 척추뼈잖아요.
네네네.
칼을 이렇게. 예. 그 자세 완벽해. 완벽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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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여기도 중앙뼈 만났죠?
네.
쿡! 칼을 집어넣어줘.
콕.
네. 예! 그 다음에 오른쪽을 먼저 열어줘요.
끝낸다.
예.
뺨.
예, 뺑.
이걸 맞아 손잡이라고 부르셨어요, 선생님이.
<laughs> 그거야.
어머나, 신기해. 이게 되네.
어머. 네, 그게 되죠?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네. 거기서 이제 톡톡톡 하시면 돼요.
네. Yes.
예!
야!
반판 완성!
반판 완성! 바로이.
어, 지금, 지금.
아.
어? 만우절날 한번?
어, 좋아요. 선생님 저희 채널 한번 오실래요?
어. 어?
라치카 채널에? 어머나! 제가 제가 입는 옷 입으시고?
오.
아! 재밌겠다! 신발 뭐 신으세요?
어, 신발이요?
사이즈?
삼십오.
어, 작으시네 생각보다.
키가 작으니까. 얘도 똑같이 하면 되거든요?
네.
얘는 아까 어떻게 했냐면 요 라인 있죠?
네.
네, 그 라인 딱 그 라인 쭉쭉.
네네네. 쭉쭉!
<laughs> 내가 텐션 배우러 가야 돼.
아.
진짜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죠?
전 이엔에프피인데요, 선생님. 바뀌었어요.
뭐요?
이엔티피로요.
<laughs>
상대방이 입을 떼기도 전부터 맞아 맞아 네 말이 진짜 다 맞고 진짜 완전히 공감해. 나 그런 적 있거든. 웃기려고 하면 맞다 그러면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해도 아! 진짜 너 진짜 내가 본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웃겨. 진짜. 어쩌면 웃겨? 웃음을 주는 그 프로그램 많이 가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한번 툭 쳐야 되더라고요.
어. 아,
그런 걸 좀 생각하다 보니까 성격이 바뀌지 않았나 뭐.
아, 저 원래 이에스에프제이였거든요.
네네.
일 년 뒤에 아이에스티피로 바뀌어가지고.
아이라고요, 선생님이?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은 정말요?
응.
왜 바뀌었을까 이러고 마는데 이제 방송을 해야 되니까 선생님 아이라고요?
응, 응.
<laughs> 말도 마세요. 무슨 아이야.
말? 말도 하지, 말도 하지 마.
수빙수님 막 미팅 같은 데에서 딱 처음 보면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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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렇게 등장할 줄 알잖아.
응, 응, 응. 아, 이렇게 안 한다.
근데 그렇지 않, 않잖아요.
이렇게 등장할 줄 알죠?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등장하시잖아요. 그렇죠? 어때요? 어때요?
이러면서 이렇게 막 말 안 나오고.
아, 아, 어, 아, 이렇게 바깥에 보이는 그 텐션 유지하되 말은 하기 싫으니까 하시는 거군요.
에이. <laughs> 지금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제 표정으로 일단 이를 표현하고.
어, 모르겠으니까. 아, 저는 사람들이 미팅하러 들어가면은 문 열자마자 Hey, Hey 피디님, Hey 작가님 이렇게 할 줄 알아요.
아씨. 응. <laughs> 아우, 나이스.
미친 사람이죠, 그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되게 차분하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들어서 사람들이 나를 생각하는 이미지가 되게 다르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이제는 칼 필요 없어. 중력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빡! 예!
와!
여기 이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 칼집을 살짝 넣어줍니다.
네. 살짝 놉니다.
네.
살짝.
야, 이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일 센티미터 약간 여기, 아, 조금만 더 버려요.
<laughs> 볼까요? 좀 더 볼까요?
예, 아, 칼을 술술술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아, 집중도.
얼굴이 안 보여요.
집중. <laughs> <laughs> 자, 놓칠 수 없어.
선생님, 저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디 어디 어디.
선생님, 이거 보세요.
어, 어.
선생님, 저 좀 보세요.
아니, 너무 잘했어.
오케이.
아, 내가 말했잖아. 카리가비를 좋아해.
좋아해.
오! 자, 이러면은요, 불순물 제거. 그것만 해가지고요, 바로 회 떠가지고 바로 먹읍시다.
네.
네. 자, 이제 회를 뜰 겁니다.
야!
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제일 쉬운 방법. 수산시장 가면은 토칵토칵토칵 막 썰어주는 거 있죠.
네. 네.
그거를 원한 두께 해가지고 해서 똑깍 이렇게 뒷날부터 싹. 그렇죠. 예.
아하.
여기 여기 면도 있죠.
네.
여기 면을 이렇게 한 다음에 사선으로 이렇게.
네. 사선으로.
Good.
이렇게.
오, 좋았어. 좋았어요. 오!
진짜 손질하는 거를 정말 배워보고 싶었어요.
음.
집에 놀러 오면은 내가 오늘 회 썰어줄게 이렇게 하고, 아 그렇게 하면 진짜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배우게 돼서 너무 영광인데 집에서 못 해먹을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예. 아!
<laughs> 혼자는 못할 것 같아요, 선생님. 나중에 선생님 뭐 이백만 원대나 그럴 때 댄스 비디오를 한번 올려보시는 게, 아니 백오십만이나 이때 제가 그때 도와드릴게요, 선생님.
오! 저 그럼 지금 백십칠만이니까 백십팔만에 하면 안 되나요?
네.
<laughs> 얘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썰었잖아요.
네.
아무 때나.
이렇게 해서 산을 만드는 거예요. 금수, 금수강산을 표현하는, 네, 빛, 금수강산.
아, 금수강산이요? 아, 이래서 <laughs> 팀원들이
네. 아, 얘는 새를 표현하면 되겠네요.
끝인데 말이죠?
네?
플레이팅 완성! 이렇게 무미건조하게 했었거든요.
음.
동작을 한번 배워보고 싶어가지고.
아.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플레이팅.
Wow!
그다음 돌아.
Oh my God! 돌아!
완성.
하성!
완성?
Yes.
Yes. 오케이. 그러면은 완성.
완성!
Yes. Bitch. 좋죠? 마음에 드세요?
어, 너무 많이 들어요.
오케이.
어.
Seven, eight.
플레이팅 완성!
플레이팅. 완성. Yes. Bitch. 오케이.
그럼 얘는 insert 알아서 따주세요. 네, 우리가 제일 중요하니까.
오케이. 네.
자, 이렇게 가빈이와 가, 가빈이?
이렇게? 가빈이.
가, 가, 가빈이.
가빈이.
가빈이. 가빈님과 함께했던 강담돔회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요거 이제 또 먹어보기 전에 저희가
네. 네, 오늘 그거 때문에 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준비했습니다.
네.
이 눈동자에 내가 별빛을 봤어. 별빛 청합니다. 광고 아니고요. Sparkling.
오, 올라온다.
Sparkle.
Sparkle, yes.
아, 야. 받으시옵소서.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짠.
나이스.
음. 맛있, 어, 맛있는데요?
너무 달죠? 너무 달죠?
네.
응.
음.
일단 한 입 하시죠.
네, 선생님.
네네. 바로 그냥 꽃잎 버터. 네.
바로.
<laughs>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고소해.
진짜 고소하죠?
네.
엄청 기름지죠?
어머, 어머, 웬일이야.
흰살 생선인데.
와, 진짜 맛있다.
와, 미쳤다.
와, 이거 진짜 근데 진짜 좋다. 왜냐면 내가 이렇게 손질을 해서 먹는데 이게 또 이렇게 맛있을 때 쾌감 있을 것 같아. 어, 진짜 맛있어요. <laughs> 왜 돔돔하는지 알겠어. 걔는 으르렁 거렸어도 됐어요.
으르렁거렸어도 됐어. <laughs>
되게 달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회 먹어도 단 맛이 느껴지긴 하지만 그건 약간 이렇게 슥 지나가는 맛이라면 이거는 너 먹어, 단 거 약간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나 담백하고 달아.
음, 음, 음. 응, 응, 응.
너 담백하고 단 게 뭔 줄 알아? 그거 바로 나야. 약간 이렇게. 진짜로. 얜 달아. Sweet.
단생선. 예. 아, 다행이네요, 진짜. 생김새도 그랬잖아요. Leopard.
왜 이렇게 화려하게 생겼는지 알겠네.
화려한데 속은 sweet한.
그러니까 헉! 막 바깥에서 이렇게 완전 가비 같네. 어! 맞네.
그러니까.
나네 완전히.
아, 아, 나 이 얘기를 해주셨어. 그 처음 딱 나오셨을 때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따가지고 나왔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집에서.
맞아요, 맞아요. 어!
<laughs> 한번 해봤어. 그래서 Oh my gosh, she's 가비?
네.
거울, 거울, 가비?
걸 먹어도 와, 이거 진짜 비싸다 싶었군요.
어, 어, 어.
느낌이 있어. 그 약간 두툼할 것 같은 그 느낌 있어. 왜 피부가 피부가 두툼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laughs> 그리고 약간 아들 엄마상 같은 느낌. <laughs> 굵직하고 뭔가요, 막.
나 김치공장 사장님상 약간.
<laughs> 그런 느낌.
아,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
우리 어디 가서 지지 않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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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지지.
세잖아. 어, 사실 저는 좀, 좀 조용히 돌아다니는 스타일이긴 한데 혼자 있을 때 한마디도 안 하거든요. 집에서는 <laughs> 발산 안 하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집에서 발산하는 사람이 조금 더 이상한 사람이긴 해요. <laughs> 맞, 맞잖아. 어.
아, 맞네, 맞네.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신날 때도 있어. 맞네. 있지만 이십사 시간 해! <laughs> 아, 나 이게 말이 안 되잖아. 혼자 집에 있을 때는 이상해요. 진짜 이상해.
맞아.
언니도 친구들이랑 있고 이럴 때는 엄청 또 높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그쵸?
맞아, 맞아.
근데 방송을 하기 전에는 텐션이 친구들이랑 있으면 확 높아지고 혼자 있으면 그냥 이렇게 평범하고 이랬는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 카메라 앞에서 모든 걸 막 쏟아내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잘 해야 되잖아요. 방송을 할 때 안 할 때로 나뉘는 것 같아.
맞아.
그쵸? 왜냐면 여기다 다 쏟아야 되니까.
이게 에너지를 한정적으로 쓴다니까요, 약간? 잘 계획적으로 써야 돼. <laughs> 나도 원래 되게 에너지 막 뿜뿜뿜뿜 하고 다니던 사람이었는데 최근에 이들의 소굴에 잠깐 들어갔다 나왔어요. <gasps> 방어막이 쫙 쳐지는 거야, 이게.
어.
그 말 편하게 하세요.
네.
<laughs>
아, 언니 우리 말 편하게 하자 진짜.
내가 진짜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사실 내가 동생인 느낌이 막 어, 어.
근데 언니 맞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 언니들이 나한테. 근데 이제 난 또 깍듯이 하지 언니들한테. 언니! 언니 잘하세요. 이렇게. <laughs> 우리가 이렇게 한 프레임에 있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너무 저희 한 번만 돌려봐 주실래요?
<laughs> 너무!
서양 수빙수랑 동양의 가비 이런 느낌.
자, 서양 수빙수고요. 동양 가비. 우리 가비의 영상을 보면 자존감을 진짜 많이 높였단 말이에요.
네.
그런 자존감 높이는 어떤 방법이 따로 있는지 나한테 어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자존감 따위에 연연하지 말아라.
오!
어, 자존감이란 단어를 그냥 인생에서 지워버렸어. 나는 그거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저도 자존감이 진짜 낮아질 때가 있고 또 자존감이 높아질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근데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당연히 옆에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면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어요. 그것만 하나만 잘 알고 있으면 돼. 나는 중요한 사람이고 소중한 사람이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다시 저절로 회복이 된다고 난 생각하거든요. 근데
난 자존감이 높아야 돼. 정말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 부럽다. 자존감이 높은 인생은 어떤 인생일까? 막 이런 거에 너무.
휩싸이다 보면 거기에 신경 쓰게 되고 해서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거는 별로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그냥 내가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만 알면 되잖아요.
어, 띵언이야.
근데 진짜 왜냐면 나는 너무 자존감에 대해서 너무 얘기를 많이 하니까 안타까웠어요. 너 자신을 조금 더 잘 알고 이해하면은 저절로 높아질 수 있는 게 자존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좀 낮으면 어때? 그게 그냥 사람 아닐까 생각해. 뭐 자존감 따위. 자존감 따위. <laughs> 네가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난 나야.
와우.
아니 자존감 낮을 수 있어. 그게 뭐 어쩌라고. 그럴 때도 있는 거지 뭐. 그냥 다 넘겨. 당당하게 걷기. 예, 예. <laughs> 자존감 따위.
댄스 토크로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이제 아이돌 춤 이런 것들 너무 좋아하면서 나중에 장기자랑 나가보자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소녀시대 어, 맞아.
다만세? 다만세.
응. 그게 나왔는데 친구들이랑 같이 막 연습해본다고 다만세가 이제 음. 사랑해 이거 먼저 들어가잖아요.
음.
그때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어머나 나 알 것 같아. 사랑해! 이렇게 하면서 사랑해!
하필 또 바닥에 락스칠을 해놔가지고 휙 넘어간 거야. 아픈지도 모르고 너무 놀래가지고 창피하고 막 쪽팔리고 막 그래가지고 나 그렇게 춤추다가 다칠 뻔, 다칠 뻔했던 적이 있는데 가비도 춤추다가 다칠 뻔한 적이 있는지.
어. 춤추다가 다친 적이 있어요. 배틀을 나가서 배틀을 하는데 거, 그때 배틀을 하면은 그 완전 집중해서 아무것도 뭐 안 들리고 안 보이고 그냥 완전 집중해서 내 몸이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그냥 막 하는 거예요. 막 음악 나오면 거기에 맞춰서 춤을 추는데 어느 순간 발이 약간 삐끗하면서 두둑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땐 몰라. 그땐 아픈지도 모르고 막 일단 해. 집에 가는데 아픈 거예요. 오른쪽 발 등이. 여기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오 분이면 갈 거리를 한 삼십 분을 걸어서 갔어요. 이걸 못 걷겠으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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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발등에 인대가 찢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진짜 댄서로서 자존감이 완전 무너지거든요.
아...
춤을 못 추니까.
얼마나 걸렸어요, 그거 낫는 데까지?
그거 한 달 걸렸어요. 진짜 이 주는 쉬라고 했었는데 일주일 쉬고 그냥 춤 췄어요, 나는. 그래서 의자에 앉아서 춤추고 그랬었죠.
아, 진짜.
다친 채로.
바로 힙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바로 입. 아우. 응, 응, 응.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아. 저는 면 종류를 좋아해요.
음!
면에 그 눅진한 그 국, 국물, 막 그 매콤한 국물 이런 거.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매콤한 국물 같은 거 이런 거 좋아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매운탕을 또 빠르게 준비를 했죠, 내가. 네네네.
음, 맛있겠다! 빨리 열어주세요!
자, 오픈.
자, 오픈.
자!
나 진짜 팽이버섯 진짜 못 살아.
팽이버섯 하면 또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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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에스엠알.
왜 이렇게 하던데? 에이에스엠알? 아, 그러니까 진짜 뭐 에이에스엠알 세게 하시는 분들은
오.
뭐 이런 걸 했어! 내가 봤어!
에이에스엠알. Yeah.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거지. 와.
음, 맛있죠?
너무 맛있어. 우리 뭐 라면 씨에프 들어오면 좋겠다.
아, 너무 잘해요, 저희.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진매 진순으로?
너무 좋다.
진짜 진라면 보고 계시죠? 진매 진순으로.
생선도 넣을 수 있어요.
Yes.
아, 이 그래, 이거 이거야, 이거야. 우리 가비 하면
서프라이즈 크림?
터키 아이스크림 하면서 이야. 아, 나 진짜 궁금했던 게 아까도 이 음악이랑 나랑 혼연일체를 시켜서 막 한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음. 그게 순간적으로 나온 건지 아니면 애초에 그냥 전략적으로 막 계획을 했던 건지 어떤.
음. 아, 나는 무대에서 사람들이 와! 이게 완전 저를 미치게 하는 원동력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무대에서 사람들 좀 충격받게 하고 재밌게 만들어주고 싶고 그런 욕심이 되게 컸었어요. 근데 배틀을 이제 하러 갔는데 결승인데 한번 재밌는 거 보여줘?
응, 응.
어? 박자에 맞춰서 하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오!
따까까까 따까따까따까. 그때 당시에도 댄서들이 너무 충격적으로 바라봤거든요. 야, 나 그거 봤어 하면은 난 또 무대에서는 그렇게 미친 듯이 놀다가 내려오면 좀 창피해.
내 무대에서 나의 자아랑 밑에 내려와서 나의 자아가 좀 달라. 좀, 좀 창피해서 어우 왜 저러나 싶어 말고 잘 못 봤. 약간의 우리만의 장안의 화제였는데 스우파가 터지면서 이게 이렇게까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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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난 처음에 되게 당황했어, 처음에는. 어, 그 영상이 막 <laughs> 과거 사진 뜬 사람처럼.
아, 맞아, 맞아, 맞아.
심장이 막 벌렁벌렁 뛰면서 <laughs> 이런 모습 내가, 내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인데. <laughs> 나중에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되게 즐겁더라고. 즐겁게 이제 받아들이게 됐죠. 그
아, 완전 밈이 됐죠. 터키 아이스크림 이런 것처럼.
네, 밈이야, 밈. 맞아, 맞아.
네.
기발했던 것 같아, 특이하고. <laughs> 그 젊은 기운이 있는 것 같아, 그치, 확실히.
맞아요. 그때 몇 살이었어요?
한 스물세 살? 그냥 뭐 몰라, 나.
어봐, 내가 낸데!
강가. 그래, 난데! 어쩔 건데!
마, 짝겠네!
어. 마! 벗어!
<laughs> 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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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까. 아, 혹시 저한테 궁금하셨던 거 있었는지.
저도 그게 궁금했던 것 같아. 일단은 언니가 텐션이 워낙 좋은 사람이니까 나도 언니 텐션이 원래 그런지 궁금했어. 나도 늘 의문이었어. 그래서 내가 언니 <laughs> 유튜브 들어가서 가장 오래된 언니의 그 <laughs> 비디오를 봤어. 제일 밑에까지 들어갔어. 이 언니가 처음부터 이랬던 언니일까? 이렇게. <laughs> 그래서 내, 들어갔는데 딱 틀었어. 안녕하세요, 수빙수입니다. <laughs> 그냥 평범한 언니더라고. 그래서 언니는 그 시절을 기억하는가, 언제부터 텐션이 올라왔는가, 뭐 이런 거.
아, 발가 벗겨진 기분이에요. 나도 내 영상을 못 봐, 그때 영상을.
그때 약간 그 카메라 앞에서 낯가리는 그런 게 보여주면서 너무 귀여웠어.
근데 광어미다는 나한테 너무 충격이다.
그것도 충격이긴 해.
<laughs>
광어입니다. <laughs> 아, 이 광어입니다가 언니 뭐 유행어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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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첫 영상 밈.
아, 첫 영상 밈이야? 아, 그 첫 영상은 나만 찾아본 게 아니다. 그러면은, 그치? 사람들 다 똑같아! 당신들 나랑 다 똑같아, 진짜로.
자, 이제 마무리를 축하하면서요. 가장 재밌었던 때 혹은 뒤지기 힘들었던 때가 있었을까요?
힘들었던 건 없었고 나는 그냥 이 순간 자체가 너무 재밌었어. 다, 다. 진짜 너무 재밌어.
어... 굿바이!
오, 육, 칠, 팔,
굿바이 빅마카세! 굿바이 빅마카세!
행복한.
행복한 음식을 가비님과 함께 나눠요.
오, 오, yes.
빅마카세!
행복하세?
네.